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 칠월 삼십일 날 올려드렸던 호접란 흙에 키워서 키우는 법에 대한 결과 아닌 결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호접란은 흙에서 못 키우나요? 이런 질문이 많으셨어가지고 제가 작년 칠월에 호접란을 이제 흙에다가 심어서 키워보고 있는데요. 벌써 십 개월 정도가 흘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흙에서 심어 키운 호접란이 이렇게 꽃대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큰 꽃도 여러 송이 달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벌써 꽤 지났기 때문에 요 애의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고요. 뿌리도 좀 많이 자라나와서 이 흙을 한번 바꿔주면서 좀 더 큰 곳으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원래 이 호접란 같은 경우는 수태나 바크로 키우는 게 일반적인데요. 많은 이제 고수님들께서 그냥 흙에서도 잘 자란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긴가민가 해서 한번 이렇게 키워봤는데 좀 대박이 난 것 같습니다. 저는 가정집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뿌리 끝에 생장점은 좀 멈춰 있는 그런 상태예요. 하지만 좀 습도가 높은 그런 하우스나 요런 데서는 뿌리가 계속 성장하고 있는 그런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화분 안쪽에서는 뿌리가 어떻게 자라났는지 저도 되게 궁금하기 때문에 오늘은 요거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또 보시면 이렇게 호접란의 잎이 계속 길게 자라나오다가 요거는 좀 작죠. 그 다음에 요건 또 다시 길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작년 칠월에 얘를 이제 분갈이 해줄 때 원래 수태에 이렇게 쌓여 있었어요. 비닐포트에. 그거에 수태를 다 제거하고 민뿌리만 이렇게 드러내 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때 얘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요 잎은 멈춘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환경이 다시 좋아지다 보니까 다시 이렇게 큰 잎을 내주기 시작을 했어요. 이 호접란을 이 흙에다가 심는 영상은 제가 여기다 카드 하나 올려드리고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도 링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분을 엎어서 화분 안에 뿌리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토분에 심어놨는데요. 물구멍에 손가락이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요거 차숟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밀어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분리가 됐는데요. 요거 뽑아볼게요. 아, 뿌리가 화분에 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잘 안 뽑히는 거 보면 잘 자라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와, 아깝게 뿌리가 조금 뜯겨나간 애들이 있는데요. 안에 보시면 뿌리가 싱싱하게 잘 살아있어요. 물론 이렇게 종종 썩어서 이렇게 말라버린 이런 뿌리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뿌리가 이렇게 하얗게 계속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요걸 살짝 정리해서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이동시켜 줄게요. 일단 뿌리 정리를 해줄 건데요. 항상 뿌리 정리나 뭐 꽃대 이런 거 잘라 주실 때는 이렇게 알코올 솜을 이용해서 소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만져보시면 딱 죽은 뿌리는 티가 나요.
이런 식으로 안에가 텅 비고 요렇게 요걸 제거해 보면 안에 이런 심지가 있어요. 요게 호접란의 진짜 뿌리거든요. 그래서 요런 건강한 오동통하고 딱딱한 뿌리들은 이 심지를 요 스펀지 같은 재질의 이제 뿌리로 감싸고 있는 거예요. 이 안에다가 물을 저장하고 계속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호접란은 물을 너무 많이 주시면 오히려 안 좋아요. 그래서 이 흙도 좀 산야초를 많이 섞었는데 오늘도 같은 방법으로 섞어줄 건데 그거는 이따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뿌리를 정리하는데 이런 식으로 만져봤을 때 여기는 딱딱해요. 여긴 딱딱하고 여기부터는 이제 빈 껍데기예요. 그러면 소독한 가위로 여기 부분을 이렇게 끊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한 뿌리는 다 제거를 해줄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상한 뿌리가 많이 있지는 않네요. 여기도 하나가 있으니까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윗부분까지 말라 있네요. 그러면 요 부분을 해서 제거를 했습니다. 와, 이게 엄청난 왕건이 뿌리 건강한 거였는데 토분에 딱 붙어가지고 끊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큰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분 밖으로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꺾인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제 기능을 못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호접란의 요 굵은 뿌리는 이렇게 꺾이더라도 계속 성장을 이어가니까요. 이렇게 단단하고 건강하기만 하다면 제거하지는 마세요. 오늘은 토분을 사용하지 않고 조금 깊이가 깊은 슬릿 화분을 사용을 할 거예요. 요거 어디서 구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인터넷에다가 슬릿 화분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또 제라늄 많이 키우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이런 것도 있어요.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도 있고 요즘에는 대형 꽃 아울렛 그런 데 있잖아요. 화분 코너에 가면 많이 팔더라고요. 이런 걸 이용하면 좋은데, 왜냐면 얘네들 같은 경우는 과습을 조금 싫어하기 때문에 도자기 재질 화분보다는 이렇게 조금 아래쪽으로 숨을 쉴 수 있는 이런 슬릿 화분이나 토분을 사용하는 게 좋은데, 제가 왜 또 토분을 사용하지 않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뿌리가 그 토분에 딱 달라붙어 버리면 끊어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깊이도 깊고 뿌리가 좀 많이 자라나올 수 있는 요 화분을 선택을 했습니다. 흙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과 같아요. 원예용 상토에다가 이게 칠이에요. 그 다음에 산야초를 삼십 퍼센트 넣어서 물빠짐이 굉장히 잘 되도록 이렇게 배합을 해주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이죠. 제가 일반 관엽식물들이나 요런 거 심을 때는 요렇게 배합한 다음에 완효성 알비료를 항상 넣잖아요. 오늘은 절대 사용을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사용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많은 경험을 해봤는데 요런 착생란들 있잖아요. 사실 호접란은 요런 굵은 뿌리를 나무나 이렇게 바위 같은 데 붙여가지고 살아가는 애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식물은 이렇게 뿌리에서 잔뿌리가 많이 나오는 거에 반해서 얘는 그냥 굵은 우동뿌리만 이렇게 내어주잖아요. 이 완효성 알비로가 이런 가까운 데에 자리 잡고 있으면 얘네가 썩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 호접란 같은 경우에는 분갈이를 한 오 년 안 해줘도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그 이유가 얘네는 성장이 좀 느려요. 일 년에 잎이 두 장에서 세 장밖에 나오지 않고 뿌리의 성장도 그렇게 다른 잔뿌리를 내는 식물에 비해서 느리기 때문에 많은 영양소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냥 물만 제때 주고 얘가 빛만 좋으면 스스로 광합성을 해서 양분을 만들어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상토 안에 있는 양분으로도 충분합니다. 슬릿 화분 아래에다가 조금만 흙을 이렇게 채워주고 호접란 한번 넣어 볼게요. 왜냐하면 얘는 보시다시피 뿌리 사이사이가 텅텅 비어있기 때문에 나중에 흙을 채워 넣어도 상관이 없어요. 호접란을 이렇게 뿌리들이 다치지 않도록 아까 이렇게 화분 밖으로 나왔던 애도 이제 화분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화분 안에다 쏙 집어넣으면 완성인데요. 오늘은 지난번보다 살짝 깊게 심어줄 거예요. 그 이유는 이 호접란은 위로 계속 자라는 애들이에요. 옆으로 번지는 성질이 아니고, 그리고 뿌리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줄기에서 자라나오기 때문에 깊이 심어서 이제 새 뿌리가 나오면 또 흙을 복토하고 이런 방법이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살짝 깊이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뚝 소리 들으셨죠? 얘가 꺾였는데 전혀 문제 없으니까 막 놀라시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호접란 잎으로 화분을 이렇게 지탱해주는 느낌으로 쏙 넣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흙을 부어줄 건데요. 기존에 있던 요 뿌리가 잠길 정도로만 흙을 넣어주겠습니다. 흙을 이렇게 소복하게 부어주신 다음에 옆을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 주시면 요 사이사이로 알아서 흙들이 잘 들어가요. 그렇게 해서 다 채워줄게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꽃이 피어 있잖아요. 오늘은 꽃대를 조금 짧게 잘라줄 거예요. 왜냐면 뿌리도 정리를 조금은 했고 얘가 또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에너지를 조금 비축을 할 수 있도록 잘라줄 거예요. 그래서 호접란 두 번 꽃피는 방법이라면 이렇게 아래 마디 하나, 두 마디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두시면 요 마디에서 새로운 꽃대가 올라와서 꽃을 피기도 하는데요. 저는 그거를 뭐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다시 올라온 꽃은, 어, 기존에 올라온 굵은 꽃에서 피는 것보다 조금 꽃송이도 적고 꽃의 크기도 작아져요. 그래서 차라리 일 년에 얘가 한 번 정도 꽃을 볼 수 있도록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 긴 꽃대도 아깝지만 이제 또 내년을 위해서 잘라주도록 할게요. 짧게 자를 때는 그냥 여기 겨드랑이에서 나왔잖아요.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을 주고 마무리하시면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호접란은 과습하면 안 되고 뿌리가 숨을 많이 쉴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물은 정말 겉흙이 바짝 말랐을 때 그때 주시면 괜찮아요. 제가 한 십 개월 정도 키워보니까 이렇게 물을 주고 나서 한 일주일에서 일주일 반, 한 열흘 정도 있으면 요 겉흙이 바짝 마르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물을 주면서 관리했더니 건강하게 잘 자란 것 같습니다. 자, 화분 아래로 물이 흠뻑 나올 정도로 주고 마무리를 했는데요. 사실 이 호접란을 흙에서 키우는 방법은 정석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수태라든지 바크 같은 걸 좀 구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도 잘 키울 수 있으니까요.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이렇게도 한번 키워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